예. 앞에 지금 이거 지금 한 명이 앞에 서고 그 다음에 한 명 서고 양쪽 옆으로 떨어져서 가면 안 되나?
어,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이렇게 쭉 한 다음에 moolkimchi하고 볼드가 왼쪽, 어, 왼쪽 오른쪽.
어. 김치님이 왼쪽으로 떨어지고 내가 오른쪽으로 떨어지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떨어지라니까 김치님 왜 안
아니, 아니 민트야,
어.
떨어지고 있어?
너가 떨어지면 어떡해.
<laughs>
아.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moolkimchi가 어.
민트님은 달리고 있고 나랑 김치님이랑 반대쪽으로. 김치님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게 있고.
어, 된다.
어, 예, 그러니까 이 상태로.
우리는 아무것도 안 움직이면 돼. 아무것도 안 만지고 있으면 돼. 둘이서 천천히.
어, 떨어질 때 바로 그냥 통나무에 딱 보면 돼.
어. 어.
오케이. 기다릴게. 잠깐만. 어, 오케이.
내 앞에.
어, 떨어질 때.
내가 밸런스 맞추고 있었는데.
<laughs> 아니 내
야, 오른쪽으로 떨어져.
어, 어.
화면에서 가끔씩
어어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강제로 끌고 가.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어, 그냥 강제로 가. 그냥 멈추지 말고 그냥 강제로 가.
악으로, 깡으로,
아, 강제로 가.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진짜 다 왔어.
그냥 강제로 가.
악으로, 깡으로,
그냥 강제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난 씨발 앞으로 존나 열심히 가고 있어. 하하하. 오케이. 다시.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야, 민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야야야야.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오, 잠깐. 아, 안 돼.
<laughs> 진짜 다 왔다.
진짜 장난.
진짜 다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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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여기서 둘이서 이제 끌어주면 돼.
아, 야, 아.
이게 내가, 아, 야, 계속 앞으로, 앞으로 점프 눌러.
앞으로 앞으로.
아니, 점프 누르면 안 돼. 점프 누르면 죽어.
아, 일단 앞으로 달려, 앞으로 달려.
아, 잠깐만.
그냥 달려, 달려, 달려.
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 이렇게 해서 내가 잠깐만 볼드맨을 탈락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지렸다 지렸다.
와, 해냈다. 야, 어.
이거.